홍준표 대표가요, 한병도 청와대 정무수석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 우리가 개최국인데 평창에서 태극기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북 고위급 회담 관련된 소식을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통일부 장관하고 정무수석이 직접 홍준표 대표를 예방을 해서 설명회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홍준표 대표가 작정하고 이야기를 한 건데, 이제 이제 남북 고위급 회담 결과를 통해 가지고 평창올림픽에 북측이 참가하게 돼 있는데 선수단보다 지금 대표단이 더, 더 많은 그 사-, 상황인데, 그때 공동입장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공동입장을 하면 개최국인 평창 동계올림픽을 개최하는 개최국이 사상 최초로 개최국의 국기를 못 들고 들어갈 수 있다는 우려가 일각에서 제기가 되고 있어요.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보수정당의 대표로서 우리의 한반도기보다는 태극기를 당당하게 들어야 된다는 강력하게 주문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제 자유한국당의 공식 입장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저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십 일에 남북 체육계 고위 인사가 만나서 실제로 평창올림픽 관련된 참가 방식과 규모와 어떤 공동 입장 등등에 대해서 구체적인 실무회담을 하겠습니다만, 거기에서 공동 입장이 결정된다고 한다면 태극기를 드는 게 맞는지 안 드는 게 맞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치열한 토론을 통해서 그다음에 또 그것에 대한 득실 효과를 따져봐서 어떤 방향으로 결정해야 될지 좀 이제부터 여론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정치인의 발언 하나하나 다 사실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저 내용은 조선일보만 다루고 있는데 그런 것도 그, 어, 태극기와 관련된 거는 보수단체들이나 아니면 박근혜 전 대, 대통령을 지지하는 쪽에 태극기를 들고 시위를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도 태극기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평창에서도 태극기를 들어야 된다는 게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어 보입니다.
어, 아. 아, 그 보수를 쭉 잇는 어떤 태극기 상징인데, 지금 홍준표 대표는 이제 한병도 수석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네.
한반도기 들면, 태극기 안 들면 자존심 상하는 거 아니냐, 국가적으로.
이런 거죠.
네.
개최국에서 개최국의 자국 국기를 들지 않은 사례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태극기를 좀 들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원론적인 입장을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그 원론과 현실적인 입장을 좀 구분할 필요는 있는 건데, 그러면 대한민국과 북한이 참여하기로 했기 때문에 북한은 와서 인공기를 들고 같이 동반 입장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럼 한국당 입장에서는 그건 용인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동시 입장과 동시 폐회식에서의 상황에서 한반도기를 들게 된다 하더라도 우리 개별 선수들이 메달을 따게 됐을 때 올라가게 되는 건 전부 태극기가 올라가게 되고, 아, 평창 동계올림픽 곳곳에서 태극기가 다 사용이 될 거기 때문에 굳이 한 가지 측면에 매몰돼 갖고서는 평창 동계올림픽에서의 북한 참여 전반적인 부분이 좀 흐트러지는 모습들은 아, 좀 아, 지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저는 김영주 의원님께도 네. 태극기를 안 들고 들어간다면 자존심 상하는 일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저는 이미 이제 뭐 우리가 일본 치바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라든지 또 아시안게임 이천이 년도 이런 경우에 한반도기를 사용했던 경우가 있고, 실제로 뭐 태극기를 들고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남북 간에 논의되는 것으로 보면 응원단이 오지 않습니까? 그랬을 경우에 그럼 인공기를 들고 응원할 때 우리가 같이 화답을 하기가 참 어려워집니다.
아.
현실적인 문제도 그렇게 국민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불편한, 예.
그러니까 북한이 막 인공기 들고 응원하는 거기에, 네.
만약 우리가 각자 태극기 들고 인공기 들면 거기서 이제 보이지 않게 선이 그어지게 되고 북한의 선수들이 응원하는데 박수치기도 좀 어려워지는 이제 그런 것이 어떤 갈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부작용이 더 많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오히려 뭐 전체적으로 이번 기조가 우리 대통령께서 이렇게 평화의 올림픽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남북관계 개선의 단초를 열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홍준표 대표가 뜻하는 바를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만은 오히려 국민 전체에서도 좀 이런 부분에 대한 생각들은 좀 가, 가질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례가 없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동계올림픽 아니면 하계올림픽, 올림픽 규모의 개최 국가가 자기 자국의 기를 안 든 건 전례가 없지만, 노무현 정부 때 이천이 년에 부산 아시안게임을 우리가 주최했었습니다.
네.
부산에서. 그리고 이천삼 년에 대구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또 우리가 주최했었습니다. 물론 국제대회죠. 거기에는 사실은 공동 입장하면서 한반도기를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홍준표 대표의 그 불만과 의아심, 우려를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지금의 분위기에서는 평창올림픽이 좀 더 평화로운 올림픽하고 북한의 참가를 국민적 차원에서 대승적으로 받아들인다고 한다면 공동 입장의 한반도기는 충분히 수용할 만한 사안이 아닌가 싶고, 아까 김 박사 말씀하신 대로 그러나 또 각국 선수들은 북한은 북한대로 우리는 우리대로 우리의 태극기를 들고 열심히 싸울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큰 걱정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런 가운데요.
네.
뭐 태극기를 들 것이냐, 한반도기를 들 것이냐, 이것뿐만 아니라 누가 올지, 누가 손님으로 올지가 가장 큰 관심사인데, 지금 우리 사 대, 사 강 주변 사 개국이죠.
네. 주변, 주, 아니, 주변 사개국, 사개국이죠.
네.
근데 이 그래픽을 보면 이게 조선일보 이면에 난 겁니다. 그러니까 동아일보가 일면에 요즘 파격적인 그래픽하고 삽화 등을 통해서 독자들한테 많은 호응을 얻으니까 조선일보가 좀 따라오는 <laughs> 느낌도 드는데 이 그림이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 개국 정상들에 대해서 이 오, 평창 올림픽 때 과연 올지 말지에 대한 속 내용을 이렇게 좀 위에 말풍선 같이 그려놨어요. 그래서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이제 펜스 부통령을 보내겠다라고까지 얘기를 했고, 가족은 누굴 보낼지 모르겠는데 본인은 못 오고 가족을 보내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본인은 왜 못 옵니까?
어, 거기까지는 아직 확인이 모르겠어요.
트럼프랑 통화를 못 해보셨어요.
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은 못 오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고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같은 경우도 제가 모두의 신문콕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집권 이 기에 이월과 삼월에 국내 정치 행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집권 이 기를 구상하는 게 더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고위 대표단을 보내겠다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시진핑 주석의 이 방한과 초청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데 지난번 지난해 십이월에 중국을 방문했을 때도 초청을 했고 이번 어제 통화에서도 초청을 했는데 화끈하게 답을 안 주고 있어요. 근데 이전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천십오 년인가요?
네.
그 전승절에 어렵게 가서 논란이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진핑 국가주석의 면을 세워주기 위해서 갔다면 요번에는 한 번 정도 와줄, 와줘도 되는 게 아닐까.
암, 아마도 시진핑 주석은 저는 폐막식에 올 확률이 있다라고 봅니다.
네.
아, 네.
폐막식. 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이 평창에서 열리지만 그 다음번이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립니다. 아, 다들 아시겠지만 지난번 리우올림픽이 올리고 폐막식에서 아베 총리가 이 슈퍼마리오 복장을 하고 짠하고 나타나서 일본에서 봅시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시진핑 국가주석이 개회식에는 오지 않지만 폐막식에는 와서 적어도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라면은 당연히 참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 기억이 나네요. 네. 아.
일본은 어떻습니까? 아베 신조 중.
아베 신조 총리 같은 경우는 사실 그동안 말을 좀 아끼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얼마 전에 있었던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 이후로 일본이 굉장히 냉랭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라고 해서 완벽하게 참석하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미국의 마이크 펜스 부통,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사실 대한민국 평창 동계올림픽이 올 건데 오기 전에 일본을 들려서 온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미국의 눈치를 정말 그 세계 어느 국가보다 열심히 보고 있는 일본 입장에서 아베 신조 총리가 올 확률도 일부 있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음번 우리가 이천십팔 년 평창이지만 이천이십 년의 올림픽은 또 일본에서 열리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아베 신조 총리가 올 확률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푸틴 대통령까지 전망을 좀 해주시면.
네.
푸틴 대통령 올 수가 없겠죠.
아.
<laughs> 러시아 같은 경우는 홍준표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러시아 국기도 들지 못하고 자국에 있는 선수단 보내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다라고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푸틴 대통령에게는 뭐 그 정도만으로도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laughs> 네.
근데 이게 동계 올림픽을 비롯한 올림픽에서의 세계 정상들의 참여가 왜 중요한 거 아니? 그, 그 자국에서 개최하고 있는 정상 입장에서는 외교력에 대한 시험대기도 한 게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때는 세계 한 백 개국 정도의 정상이 왔고요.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때는 한 팔십여 개국 정상 정도가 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지난번에 있었던 리오 올림픽에서는 쭉 줄어갖고서는 정상들이 많이 오질 않았거든요. 뭐 여러 가지 바이러스 문제도 있긴 했지만 적어도 이번에 있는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평화의 올림픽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 있는 국가 정상들이 얼마나 오는지도 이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 시험대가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자, 개막식과 폐막식을 합쳐서 이제 박민혁 차장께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 네 분 못 오시나요?
네.
라고 조선일보가 물었어요.
네.
근데 결과적으로 다 합치면 여기 네 분 중에서 몇 분이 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한 명 정도는 올 것 같아요.
한 명, 누구?
아베 총리 정도는, 왜냐면 뭐 김 박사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여름 올림픽이 이 년 뒤에
네.
그렇죠.
일본에서 열리기 때문에 그다음에 가깝고 이 위안부 문제가 좀 있긴 하지만 한일 관계 미래지향적 관계 발전 측면에서는 와주는 게 뭐 좋지 않을까. 시진핑 주석은 폐막식 때 모르겠어요. 문재인 대통령과 통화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폐막식 때 행사 인수인계가 잘 됐으면 좋겠다 정도로 벌써 얘기를 음. 했기 때문에 직접 와서 볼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박 차장의 예측이 맞는지 저희가 한번 곧 결과가 나오겠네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 얘기를 했었는데 그분과 연계된 또 한 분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한 주간에 가장 화제가 됐던 신문 사진들을 골라 소개해드립니다. 자, 변영욱 동아일보 사진부 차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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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어김없이 신문을 준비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가장 관심이 있었던 건 남북 고위급 회담인데 거기에 관련된 사진 준비를 해주셨네요.
네, 먼저 그 동아일보 사진부터 보겠습니다.
네.
남북 고위급 회담에 참, 참가하기, 참석하기 위해서 북한 저, 어, 조평통 위원장과 그 대표단들이 엠디에이를 넘어오는 장면입니다.
네, 군사분계선.
군사 분계선.
네.
한국의 사진 기자들은 사전에 이 분계선을 넘는 그 순간을 찍으려고 요 반대편에 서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이 북쪽의 이제 취재진들이 대표단을, 북쪽 대표단을 찍느라고 한국 사진 기자들이 뒤에 있다는 걸 거의 인지를 못하고 쭉 팔로우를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 화면을 제대로 이제 못 잡은 그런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 약간 나이 드신 분, 이분은 그 남북 회담을 할 때 그 많이 저희한테 이제 얼굴 보였던 경험이 굉장히 많으신 분입니다.
네. 많이 봤던 이 동아일보 사진의 가장 왼쪽 편에 있는 분을 말씀하시네요.
그렇습니다. 이분.
네.
그런데도 한국, 예, 한국 사진 기자들 그리고 방송 카메라 기자들이 있다라는 걸 인지를 못하고 좀 화면을 가린 거에 대해서는 약간 저희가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세요. 네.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고요. 그 위쪽에, 네,
아니, 잠시만요. 이 분들은 보통은 우리는 사진 기자들끼리 다른 분이 찍으니까 빠져줘야 된다 이런 생각들이 있는데 일종의 그러니까 북한 사진 기자들 좀 매너가 없는 거 아닌가요?
뭐, 이, 이, 저, 뭐, 매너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국제적인 그 행사에 대해서, 예, 외국 기자들과 뭔가 좀 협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익숙치 않은 이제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정말 열심히 찍는 모습인데.
아니면 북한의 보도 일꾼들은 북한 정부하고 한 몸이기 때문에 같이 넘어왔을 수도 있죠.
예, 지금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저희의 경우에도 뭐 그 청와대 순방을 간다든지 하면 그 사전에 이제 동선을 좀 정해서 그 상대방 국가의 취재진들에 대해서도 그 촬영의 기회를 좀 주는데 북한은 이번에는 조금 그 좀 긴장됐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뭐 사다리를 들고 이렇게 뛰는 장면까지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런 장면 굉장히 이례적인데 그
네.
아, 저, 저, 저때 막았고 오는군요, 저때.
남북관계의 어떤 특수한 상황.
그러니까 북한 저희가 찍어야 되는데,
네, 넘어오는 순간에.
그러니까
저희가 기다리는 건 저 순간이었거든요.
네.
네.
예.
사진에 사진 기자가 찍힌 게 이례적이라는 거죠, 사실.
그렇습니다. 예.
사진 기자들의 정말 그 뒷모습이 쫙 그 잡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서울신문 사진도 지금 준비를 해 주셨잖아요.
네, 그 서울신문 사진을 보시면 가운데 지금 그 광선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시선, 시선이 저 라이트 쪽으로 다 강하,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국 기자들끼리 만약 사진을 찍는다고 하면 반대편에 취재진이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면 라이트를 끈다든지 아니면 그 약간 사각으로, 그러니까 사이드에서 이제 쳐서 그 화면에 직사광이 들어오는 걸 좀 막는데, 북한의 경우에는 이번에 어 굉장히 이제 주체, 주체적인 방식으로 취재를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네. 네. 아니, 보니까 진짜 왼쪽에는 조장관과 오른쪽에 리세걸이 약수하는데 중간에 정말 저 사진의 주, 전 중앙에는 사진, 라이트 켠 사진, 북한의 사진 기자가 있는 거네요.
표정이 딱딱하네.
상당히 이제 곤혹스럽죠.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뭐 찍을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는데 저렇게 그 불이 들어오면 그렇다고 저 현장에서 거의 뭐 생방이 될 수도 있는데 또 이렇게 큰 소리를 낼 수도
네.
제 생각에는요,
없고. 그래서
벙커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 실무회담에서 향후에 이제 올림픽 참가 때 또 많은 사진 기자들이 올 거 아니에요. 남북 사진 기자 간 실무회담도 필요해 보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유는 그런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 국제대회에 왔을 때 북한이 그 국제, 국제적인 그 행사의 프로토콜을 정확하게 모른다고 하면 사진을 좀 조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아마도 이번에 가면은 그런 조율까지 필요할 것 같은데, 박 차장 말씀하시죠.
네. 그런데 저런 상황이요. 서울신문의 저 사진처럼 찍고 있는데 저쪽에서 라이트를 비추는 경우에 만약에 저희 국내 언론에서 카메라 기자나 뭐 이 사진 기자 저랬으면 굉장히 거친 소리도 나오고 막 비키라고 했을 텐데 저 북한 사람들한테는 저게 불가능한가 보죠.
네. 예. 예. 아, 뭐, 통상적인 경우에는 이제 큰 목소리가 날 수 있었는데, 요번 회담 분위기는 뭐 이 년 만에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한국 기자들이, 저, 뭐, 큰 것을 생각을 해서, 이, 그 이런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는 뭐 별로 문제제기를 안 했다라고 현장에서 전해왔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저는 이제 가장 큰 궁금증이 이제 평창 올림픽을 하면은 뭐 선수단 못지않게 기자단도 촬영하려고 내려올 거예요.
네. 네.
보면은 이렇게 우리나라 그 여러 가지 그 체육 행사 할 때 많이 왔었잖아요. 변 차장도 좀 북한의 사진 기자들 만나보지 않으셨습니까?
네, 저는 그, 지금 자료가 화면이 하나 준비가 됐을 텐데요.
자료화면 이제 곧 나갑니다.
아까 그 사다리를 들고 한국 취재진을 그 막았던, 막고 있었던 이제 사진 기자의 경우에 얼굴이 좀 낯이 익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예, 좀 찾아봤더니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 게임 때, 예, 그 북한의 예, 사진
인천 아시안게임. 네.
아,
보입니다.
아.
오른쪽에 있는 분이고요.
오른쪽에.
이름은 뭐 박모 기자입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이디 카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이름까지 아세요?
그래서 그 지금 이제 조선중앙통신 소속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나이 드신 그 사진, 북한의 사진 기자가 일진이라고 하면 이분이 이제 인수인계를 받는 과정인 것 같고요.
네.
저 왼쪽에 있는 여자 기, 여기자는 어, 제일교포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아니, 여성 기자. 네.
그 제일교포인데 지금 이제 북한 본, 그 본국에 들어가서 조선중앙통신 기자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아마 이 두 분은 저는 평창 올림픽의 북한 취재단 대표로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근데 이제 남북의 공통점은 제가 하나 더 발견을 했어요. 참 장비들 많이 들고 계신 거는 똑같은 공통점인 것 같은데.